부산시 동구 초량 2동 415번지 7통 3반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직업은 가수 하나였다는 나훈아 씨의 어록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정한 슈퍼스타는 까와 빠를 둘 다 미치게 만든다. 너도 나도 좋아하는 사람은 슈퍼스타가 아니라 그냥 스타다. 싫어하는 사람들이 존재해야 좋아하는 사람들이 미치도록 좋아한다. 나훈아 씨가 삼성 이건희 회장의 초청 공연을 거절하면서 했던 말이라고 해요. 나는 대중예술가다. 따라서 내 공연을 보기 위해 표를 산 대중 앞에서만 공연하겠다. 내 노래를 듣고 싶으면 공연장 표를 끊어라. 세월은 그냥 누가 뭐라고 하거나 말거나 가게 되어 있으니까 이왕에 세월이 가는 거 우리가 끌려가면 안 된다. 우리가 세월의 모가지를 딱 비틀어서 끌고 가야 하는데 이렇게 끌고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날마다 똑같은 짓을 하고 날마다 똑같은 일을 하면 세월한테 끌려가는 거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고 안 가본 데도 한번 가보고 안 하던 일을 해야 세월이 늦게 간다. 지금부터 나는 세월의 모가지를 비틀어서 끌고 갈 것이다.